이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수사 지시를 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수사 지시를 엄중하게 하라 이런 스타일로 했는데, 철저하게 수사하라 했는데 수사가 철저하게 되겠죠? 대통령이 얘기했는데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많은 국민들은 의아해하고 있어요. 왜 특검 안 하지가 답입니다. 문 대통령이 수사 지시를 했는데 그 답이 뭐냐면 의문이 왜 특검을 안 하지? 네, 왜 그러겠습니까? 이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과 경찰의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철저하게 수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재명 그 느닷없이 이재명 경기지사와 면담을 추진한다는 말도 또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평당원이거든요. 옛날에는 대통령이 만나도 됐습니다. 당 총재를 겸직했기 때문에. 근데 이, 지금은 평당원입니다. 당 대표도 아닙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이 정치적으로 중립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중립을 지켜야죠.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되든 누가 되든 간에, 예? 중립을 지키는 척이라도 하는 게 원래 대통령 아닙니까? 그 자리가 그런 자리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경기지사하고 면담을 추진한다는 얘기가 흘러나옵니다. 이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냅다 그냥 한번 질렀죠. 또 홍준표가 또 질러댔죠. 야당들이 원희룡이 또 질러댔죠. 아니, 대통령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이재명하고 면담을 한단 말인가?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지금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중심인물로 의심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의심, 의심, 의심. 오늘 조선일보 사설자는 말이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사 핵심이 바로 이 지사 관련 여부다. 수사의 핵심이 뭐냐 이게. 우리 딱 까놓고 얘기하자 이게. 수사의 핵심은 이재명 아니냐. 그 관련됐냐 안 됐냐 바로 이게 여부인데, 그런데 앞에선 수사 지시를 내려놓고 뒤에서는 수사 대상자하고 만나겠다는 것인데, 이게 대통령이 이게, 이게 사실이라면 이게 될 일이냐 이런 얘기 아닙니까? 조선일보 사설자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 대통령의 수사 지시가 처음 알려졌을 때만 해도 정치권에서는 이 지사를 정말 수사하려는 것이냐 아니면 빨리 매듭을 지으려는 것인지 해석이 분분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는요, 이 지사 면담 요청 사실을 공개까지 하면서 어떻게 할지 협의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조만간 만날 것이란 얘기인 것 같다고 언론은 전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민주당 경선에서 결선 투표 논란이 이는 이 와중에도 후보 지명을 축하하면서 경선 절차가 원만하게 진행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면서 이재명 후보 손을 들어준 바가 있습니다. 그때 이낙연 씨 마음은 참 쓰렸을 것 같습니다. 좀 그때 입을 좀 봉하고 있었으면 자기 입장이 조금 좋았을 텐데 라고 이재명은 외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저, <clears throat> 아니, 이낙연. 제가 이낙연을 편드는 게 아니고, 이낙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낙연이가 옳은 것 같아요. 왜? 생각해 보십시오. 결선 투표, 일 차 투표, 이 차 투표, 삼 차 투표. 어, 결선, 여기서 나오면 결선 투표에 들어간다. 오십 퍼센트가 안 되면. 근데 총 투표자 수가 전체가 왁구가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게. 투표한 사람들 딱딱딱딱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길 중간에 일 차에서 자신이 없어요. 이 차에서 자기 툭 하고 그만둔다. 사임해버린 사람 정세균이하고, 어? 김 누구하고 둘이가 있죠. 그럼 이 둘이가 표가 유효표가 있습니다. 이 표가 전체 표에 나중에 결선 투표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해야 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야 결선 투표 되는데, 아니 이걸 빼버리고 무효표로 만들어버리면 무효표가 아니죠. 기권표죠. 이거는 이거는 기, 엄밀히 기권이 아니고 투표, 유효투표는 유효투표대로 살아있고, 그 다음에 투표를 하는 것을 자기가 대선에 나가는 걸 기권한 것 뿐인데, 그렇다면 엄연히 살아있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가. 전체 몇 분지 몇. 근데 이 숫자를 덜커덩 빼버렸어요. 숫자의 왜곡을 한 겁니다. 그러니 이낙연이가 반발할 수밖에요. 왜 맞지가 않거든요. 그건 숫자의 왜곡이거든요. 그러나 송영길이가 어? 이재명에 가깝다고 하니 어떡하겠습니까? 계속 후보 확정됐다, 후보 확정됐다, 후보 확정됐다. 또 그가 이 그걸 쥐고 있지 않습니까? 공천권들 쥐고 있으니까 거기 모인 당무위원들이 대부분들이 뭐 어? 지자체장이니 뭐니 뭐 많이 모이는데 그게 백 퍼센트 당 오케이가 돼서 이, 이낙연은 피 받죠. 이낙연 개피 받죠. 개피. 예, 그냥 피 본 게 아니고 개피를 받습니다. 예. 이낙연 측 그, 그, 저, 선대위원장 했던 설훈 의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재명은 감옥 갈 것이다. 국립호텔 갈 것이다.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예, 얘기했습니다. 방송에 나가서요. 어디 방송에? 씨비에스에 나가서 인터뷰하면서. 그래서 아, 그 말이 좀 세니까 그 말 좀 취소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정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no. 감옥 갈 것이다. 자기가 증거가 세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입을 봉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무서워서 떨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설훈 의원이 누굽니까? <clears throat> 민주당에서 이 말 잘하기로 유명한 사람이죠. 그러면 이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세 사람 뭐 입을 틀어 막, 막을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있겠지만, 에? 이낙연은 벌써 수용한다 그랬습니다. 수용한다. 이낙연스럽습니다. 이낙연스러워요. 수용한다. 그러려면 그를 지지했던 많은 사람들과 어? 선대위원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laughs> 정치, 정치 참 재밌습니다. 청와대 내부에서는요, 이번 수사 지시의 방점이 철저 수사보다는 신속에 찍혀 있다고 합니다. 신속. 철저보다는 신속에. 내부에서는. 이 사설자가 뭐라고 하냐면요. 문 대통령은 민주당 경선에서 결선 투표 논란이 있는 와중에도 후보 지명을 축하하면서 경선 절차가 원만하게 진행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재명의 손을 들어줬다는 거 아닙니까? 청와대는 또 내부에서 이번 수사 지시의 방점이 철저보다는 신속에 찍혀 있다고 합니다. 아니, 수사는 철저하게 한 거지 수사를 신속하게 한다고 그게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제대로 된 수사를 신속하게 한다는 것은 더할 수 없이 좋지요. 그렇게 하려면 특검을 해야 되는 겁니다. 특검. 특검을 안 하고 어떻게 신속하게 되겠습니까? 눈치 보지 말고 사실의 실체에 빨리 접근해서 사실을 파헤쳐서 국민에게 발표한다. 이게 특검 아닙니까? 야당의 특검 요구를 차단하고 대신 악재를 서둘러 털고 가려는 의도라고 볼 수밖에 없다고 이 사설자는 맹렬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의 수사 지시가 나오자 민주당 지도부는 곧바로 적극 환영하고 공감한다. 이렇게 발표했거든요. 계획된 각본대로 진행된 것 같다고 이 사설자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대장동 의혹이 언론에 보도된 지 십육 일 만에 순리 압수수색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검찰이 이십 일째나 됐는데도 성남시에 대해서는 아직 그분에 대해서 그분, 그분이 누구냐, 윗선 등등 조사를 안 했다는 겁니다. 오늘 언론에 난 그런 보도입니다. 출국 금지를 안 해가지고 사업 핵심 설계자인 남욱 변호사는 미국으로 출국했지 않습니까? 샌, 저 샌디에고로. 캘리포니아 샌디에고 아주 좋은 데입니다. 휴양지죠. 최대 휴양지죠. 기후도 좋고. 네. 화천대유 주주, 대주주 김만배 씨는 최근에 소환됐습니다. 경찰은 화천대유의 수상한 자금 흐름을 금융정보분석원에서 넘겨받고도 다섯 달 경찰, 경찰, 경찰은 화천대유의 수상한 자금 흐름, 이 금융정보분석원 에프아이유라고 그러죠. 거기서 넘겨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다섯 달간 수사를 전혀 안 하고 깔아뭉갰습니다. 사건 관련자들이 입을 다 맞추고 증거를 다 은폐할 충분한 시간을 사실상 다 준 셈이라고 이 사설자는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검찰 지휘권자는 여당 의원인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고 경찰 지휘권자는 역시 여당 의원인 전해철 행안부 장관이다 라고 적시하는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러겠습니까? 이 검찰이라든가 경찰이 독립되어 있어야 된다는 게 바로 최소한 인사 독립이 돼 있어야 된다는 게 바로 그런 점입니다. 이게 정권이 행안부 안에다 탁 올겨매놓고 맘대로 장관 맘대로 경찰을 비벼대고 지저대면 되겠습니까 그게? 검찰도 박범계가 장관이 맘대로 지저대고 볶아대고 추미애가 맘대로 지저대고 볶아대고 그래가지고 검찰이 제 기능을 하겠습니까? 검찰 경찰을 원망할 게 아니고 검찰 경찰의 운명이 목이 그렇게 딱 걸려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정권이 장관들이 전부 다 딱 장악하게끔 이렇게 해놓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대통령이 될 사람은 적어도 야당은 검찰과 경찰은 최소한의 독립적인 그런 부분을 총장과 경찰청장에게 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이 수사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뜻에 맞게.
그러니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죠. 자, 박범계가 마음대로 경찰, 검찰을 지휘하죠. 경찰 지휘는 또 여당 의원인 전해철 행안부 장관이 계속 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무슨 수사가 제대로 되겠니? 그래서 특검하자는 게 바로 야당 주장, 윤석열의 주장이고 홍준표의 주장이고 원희룡의 주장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특검하자. 특히 원희룡은 이번에 대장동에 대장동의 실체를 전부 파헤쳤습니다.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해서 일타 강사, 대장동 일타 강사란 별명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떠들썩게 하면서 지금 인기가 완전히 상, 상승입니다. 에, 그래서 사, 사 위로 갑자기 올랐는데 사 위가 아닙니다. 이제 삼 위 유승민 저리 가랍니다. 지금 내부적으로 어, 지금 어, 원희룡 인기가 막 치솟고 있는 중입니다. 이 대장동이, 이 대장동을 과학적으로 다섯 점, 다섯 포인트로 전부 다 집중을 해서 과학적으로 탁탁탁탁 sentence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발표했는데 이건 가히 박사 논문보다 더한 만큼 아주 확실하게 대장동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원희룡은 검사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이 윤석열 후보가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원희룡 후보를 같은 경쟁 후보인데도 불구하고 대칭찬을 했습니다. 일타 강사, 대장동 게이트 일타 강사. 어떻게 저렇게 능력이 있을 수 있느냐, 저렇게 유능할 수가 있느냐 하면서 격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는 특검에 맡겨야 된다는 결론이죠. 특검. 특검이 아니면 이건 절대로 안 풀어진다. 나중에. 그러나 윤석열 후보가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어떤 경우에도 역사가 역사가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정도로 이게 게이트가 보통 게이트가 아니, 이 국민을 완전히 후벼판 거 아닙니까? 에? 국민을 완전히 후벼판 이야기 아닙니까? 대장동 게이트. 아니 어떻게 해서 자기들끼리 쓱딱쓱딱 해가지고 삼억 오천 가지고 말이죠. 어? 삼천 몇십억을 만들어냅니까? 천백 배 복권을 만들어냅니까? 그래가지고 모르게 남아 먹어요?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막 먹어요?
무슨 짜장면 먹듯이 먹었습니다. 삼천 몇백억을 갖다가. 아니, 사천 몇백억이죠. 사천 몇백억. 그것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이제 아파트 짓고 분양하고 딱 하면은 그게 순수익이 추정액이 일조 몇억, 일조 몇천억이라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상황에, 이런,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이걸 갖다가 눈 감고 어떻게 갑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예? 이걸 정치권에서 만약에 눈을 감고 간다면 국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요, 국민들의 심장을 도려낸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말이죠. 이 지사의 측근인 유동규 씨의 거액 뇌물 로비 혐의를 받는 김만배 등 일부 인사의 일탈 행위로 이렇게 딱 치부해서 꼬리 자르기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 사설자가 왜 이런 주장을 하겠습니까? 이 지사는 후보로 선출되고도 경기지사직을 사퇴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사퇴할 경우에 경기도하고 성남시에서 우후죽순으로 양심선언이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딱 사설자는 딱 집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최근 경기도 행정부지사도 전격, 전격 교체했습니다. 이 역시 경기도청 내부 단속용이 아닌가? 사설자는 딱 의문을 표합니다. 경기도는 국감 자료 제출도 피하고 있습니다. 이 지사는 여당의 대통령 후보입니다. 특검을 자청해 받는 것이 정도입니다. 근데 특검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면죄부용 수사 쇼는 통하지 않을 겁니다. 민주당 경선에서 보았듯이 국민이 바보 아니죠? 국민이 막판에 삼 차에 가서 확 뒤집어가지고 이낙연을 갖다가 더블 스코어로 확 이기게끔 이낙연도 놀랬다는 거 아닙니까? 이낙연도 딱 보니까 멍한 표정이더라고요. 육십이 점 몇 대 이게 퍼센티지가 딱 나오는데 이십 몇, 어우, 어떻게 그렇게 국민이 무섭습니까? 이재명 국민 무서워할 줄 이제 배웠을 겁니다. 그 숫자를 보고 아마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네. 국민이 바보가 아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바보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바보가 돼야 됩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시장경제가 펄펄 뛰는, 또 국가안보, 한미동맹에서 국가안보가 완전히 안착되고 또 우리가 성공신화를 쌓아 올렸던 고도성장의 성장 and 성장, 이것이 이루어질 날은 곧 옵니다. 그것은 바로 정권 교체로 가능합니다. 정권 교체만이 그의 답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강건하게 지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